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예, 기산텔레콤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산텔레콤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네, 기산텔레콤 어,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보면은 예, 유무선 통신용 예, 중계기 제조업체입니다. 예, 예, 무선 이동통신 사업 부분과 유선 네트워크 어, 사업 부분을 좀 영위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시장에서는 유에이엠, 예, 도심 항공 모빌리티 관련주로 해서 등락을 좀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우선 예, 해당 종목 어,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면요. 네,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 육백팔십팔억 원에 예, 기록이 됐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육백십구억 원으로 나오면서 어, 감소를 했습니다. 다만 작년에 육백칠십팔억 원으로 나오면서 다시 조금 개선이 됐고요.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사억, 사억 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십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다가 작년에 다시 사십육억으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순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삼억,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칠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는데 작년에는 삼십육억 원의 예, 흑자를 좀 기록을 했고요. 어, 해당 종목 어, 일 분기 실적 뭐 나름 예, 예, 견조하게 나와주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팔십 퍼센트대 수준, 뭐, 나, 어, 적정한 수준 유지하고 있고, 유보율은 삼백팔십 퍼센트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예, 투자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다음으로는 <clears throat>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요, 네, 어, 한눈에 봐도 매도가 좀 더 많습니다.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십오만 사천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개인 수급을 보면은 예, 외국인과 상반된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칠만 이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관 수급은 크게 의미 없고요. 뭐 외국인, 개인과 수급 공방이 주로 이루어지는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유에이엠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 흐름을 좀 갖고 있는데, 어, 미국 조비, 예, 유에이엠 비행 허가에 뭐 강세를 보인다라고 해서 어, 전반적으로 뭐 파이버 프로라든지 뭐 이런 쪽, 예, 유에이엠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좀 강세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그 미국 조비 Aviation 뭐 이런 쪽이 전기 에어택시 비행 테스트를 시작하기 위해서 어, 연방정부로부터 해서 비행 허가를 승인받았다는 소식에 예, 아무튼 우리 이 나라 관련주들 뭐, 어, 유에이엔 관련주들 다시 한번 부각이 되는 상황이고요. 어, 예전에 기산텔레콤 어, 강한 흐름을 좀, 어, 제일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던 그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오늘도 좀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추가적으로 도심항공 모빌리티 관련해서는 예, 사우디 뭐 이런 쪽도 이슈도 좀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예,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고요. 예, 보시면은 예전에 한번 예, 그 유에이엔 관련해서 어, 시세 분출이 나오다가 거래 정지가 잠깐 됐었습니다. 근데 어, 그 이후에 풀리고서 등락을 좀 많이 이어갔었는데 이때 작업 치려던 그런 상황에서 이런 돌발 어, 변수 때문에 예, 거래 정지 잠깐 됐다가 예, 하락을 해서 어, 스텝이 좀 꼬였던 부분이 있고 어, 기간 조정 예, 보시면은 예, 가격 조정 예, 상당히 많이 받은 상황에서 다시 한번 이제 해당 이슈로 해서 한번 주가를 띄워 올리려고 하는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차트를 보면서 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월봉상 보시면요, 이때 유에이엔 관련해서 예, 그 등락을 줬었는데 이때 아마 아, 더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어야 되는데 예, 전반적으로 좀 그때 돌발 악재로 해서 꺾였던 부분이고요. 뭐 이때 정리 안 됐던 물량들 현재 쥐고 있고요. 얘네들 끌어올렸던 애들 예, 해서 다시 한번 드라이브를 걸면서 아마 수익 구간을 좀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역시 다시 한번 예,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예, 바닥권 탈피하려고 하는 예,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어, 뭐 보시면은 일봉상 보시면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정지 이후에 예, 급락이 나왔다가 예, 주가 예, 하락을 했었는데 예, 좁은 박스 레인지 안에서 등락을 좀 이어갔었습니다. 거래 다시 한번 늘었다가 줄었다가 하면서 네, 그리고 어, 외국인이 일단은 올해 초부터 해서 예, 매수 물량을 어느 정도 쥐고 있고 어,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그 다시 한번 예, 흐름을 좀 가져갈 수 있는 예, 거래량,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재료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유에이엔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자금이 이, 그쪽으로 좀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오늘 장중에 보시면은 예, 장기평선 어, 사백팔십일 선, 삼백일 선까지도 일단 돌파를 해서 어, 지금 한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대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 뭐 지금 거래를 세웠기 때문에 뭐 거래가 또 죽어서 또 눌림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다시 한번 예, 좋은 상승 흐름을 또 만들어갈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지금 뭐 이십 퍼센트, 십구 퍼센트 뭐 전후에서 등락이 있다고 하더라도 예, 분할 매수 공략을 한다고 하면 좀 러프하게 어, 공략을 한다고 하면은 예, 긴 호흡으로 봤을 때 예, 박스 상단 돌파하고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러면은 예, 관련해서 어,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예, 해당 종목 어, 지금 네, 삼천육백팔십 원 예, 전후 정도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 네, 일 차 매수는요 삼천육백팔십 원 예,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차 매수는 예, 삼천삼백 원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 차 목표가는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좀 러프하게 잡겠습니다. 네, 해당 정도 시나리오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리하면은요, 일 차, 일 차 매수 가격은 삼천육백칠십 원 예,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고, 이 차 매수 가격은요 삼천삼백 원 네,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차 목표 가격은 예, 말씀드렸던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예, 사이 정도 잡고 예, 예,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해당 정도 시나리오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예, 글로벌 증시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긴 호흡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은 좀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 차 매수하고요. 네, 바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예, 해당 물량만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시는 거고요. 네, 어, 그 만약에 어, 시장 하락에 의해서 다시 한번 또 주가 또 밀린다고 하면은 어설픈 구간에서 이 차 매수하지 마시고요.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까지 예, 충분히 기다렸다가 예, 해당 구간 예, 전후 정도 오면은 진행을 하시는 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어, 이 차 매수가 도달했다가 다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은 예, 당연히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지금까지 기산텔레콤 종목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네, 지금 저처럼 가격 전략까지 영상에서 시원하게 오픈해서 알려드린 채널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네, 우선 앞서 말씀드렸던 가격 전략은 예, 기본 가격 전략이고요. 예, 매크로 어, 상황에 따라서 어, 매매 시점 및 타이밍이 다소 변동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셔야 되는데, 예, 아무래도 시시각각 변하는 예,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 영상만으로는 도움을 드리기에 예, 다소 아쉬운 어, 상황이 일정 부분 존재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장 상황, 예, 수급 상황이 변해서 예, 말씀드렸던 예, 목표가보다도 월등히 예, 추가 수익을 예, 만들 수가 있는데, 네, 이런 부분도 좀 아쉽게 놓칠 수가 있고, 또 추가 매수 가격을 어, 시장 상황에 맞게요, 어, 조금 더 타이트하게 예, 진행을 해서 비중을 늘려서 예, 수익률을 또 극대화할 수가 있는데, 네, 이런 점을 또 빠르게 반영시키고 도움을 드리기에는 네, 영상으로는 좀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예, 또한 예, 해당 영상을 보고 실시간 예, 대응하시기 어려운 예, 초보 투자자분들은 아마 시장 변동성에 예, 간혹 어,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보완하고 어, 더 많은 예, 추가 아, 수익을 좀 창출하고 도움을 드릴 수가 있게, 네, 제가 예, 매일 오전 여덟 시 반부터요. 네, 장마감 세 시 반까지 네, 실시간 예, 대응하실 수 있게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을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실시간 무료 정보 공유방은요, 네, 백 퍼센트 예, 무료로 어, 진행을 하고 있고, 네, 영상에서 미처 알려드리지 못한 예, 해당 종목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과 예, 당일 중요 시황과 핵심 이슈를 빠르게 예, 전달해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에 대한 예, 대응과 예, 장중 예, 당일 주도주, 뭐 주도주로 좀 꾸준하게 예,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 어, 방입니다. 네, 간략하게 좀 보여드리면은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네, 뭐 대화도 편안하게 나누고, 또 제가 수익 안겨드리면 또 인증도 이렇게 남겨주시고, 예, 웃으면서 편안하게 일단 소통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예, 또, 어, 보시면은 또 감사해서 예, 사진으로 직접 예, 이렇게 인증까지 또 남겨주시면서 예, 소통하면서 어, 즐겁게 또, 어, 진행을 하고 있고, 어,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계속해서 예, 수익 인증을 해주면서 예, 서로 예, 힘이 되면서 그렇게 예, 즐겁게 진행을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예, 해당 방 안에서는 서로 대화하고 예, 소통하면서 이 어려운 시장을 서로 즐겁게 좀 헤쳐나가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네, 그 이 어려운 시장 예, 함께 대응하면서 네, 시-, 실시간으로 좀 소통을 하고 뭐 대응하고 하는 예, 그런, 어, 소통하면서 정보도 좀 공유하고, 예, 당일 주도주로 또 예, 그 대응 물타기 자금 없으신 분들 예, 당일 한 종목 예, 급등주로 해서 수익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어, 대응 물타기 자금도 좀 만들어 드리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네, 아무튼 이렇게 예, 매일 예, 즐겁게 같이 예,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함께 예, 매일 같이 예, 시장을 좀 대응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어, 아주 간단합니다.
어, 영상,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어, 참여라고, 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해당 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로 어, 해당 방은 인원이 좀 꽉 차면은 어, 많은 분들을 더 이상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빠르게 신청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요. 네, 실시간 예, 무료 정보 공유방에 꼭 참여하셔서 어, 힘든 하루 속에서 어, 조금이나마 예, 즐거움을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어, 얼른 계좌를 좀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또 웃음이 절로 나오는 예, 그런 날이 좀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